안녕하세요, 데브리 유튜브입니다. 자, 오늘은 일본판 요괴워치 푸니푸니 파랑도깨비 이벤트 맵을 공략해 보려고 합니다. 자, 어제 했던 것처럼 검정 도깨비 이벤트 맵처럼 숨겨진 스테이지에 가는 방법, 거기서 등장하는 요괴, 그 다음에 보스전, 이런 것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가장 쉬운 난이도의 맵부터 공략해 보도록 하죠. 여기는 원래 지난번에 조금 플레이를 했었는데요. 아직 숨겨진 스테이지라든가 이런 것은 안 했으니까 거기부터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러면 가장 쉬운 난이도의 숨겨진 스테이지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숨겨진 스테이지는 스테이지 11에서 플레이를 하시면 되는데요. 스테이지 11에서 20콤보 이상 하시면은 숨겨진 스테이지에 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플레이를 할 때는 별 모으기 미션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어요. 검정 도깨비 이벤트 맵을 공략하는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별 모으기 미션을 해야지 나중에 도깨비라든가 필살기 비전서 이런 아이템 보상을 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맵에서는 별 모으기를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지금 파티에 보면은 KK 브라더즈가 있잖아요. 저기 백멍이 황멍이처럼 생긴 애가 KK 브라더즈인데 쟤네 둘은 이제 형제이다 보니까 서로 다른 뿐이이기는 한데 그거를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쟤네 둘을 넣고 하면 피버타임에도 우리가 조금은 쉽게 들어갈 수 있습니다. 맨 오른쪽에 있는 카루라였나 저 녀석을 넣으면은 보너스 구슬을 4개 만들어주는 스킬을 쓰기 때문에 또 쟤를 넣으면은 또 좋습니다. 자, 20콤보가 됐던가? 얘기하면서 하다 보니까 됐겠죠? <laughs> KK 브라더즈는 요괴워치 3에서 나오는 애들이죠. S랭크예요. 자, 여기 스테이지 11을 20콤보 이상으로 하면은 옆에 있는 숨겨진 스테이지가 열리게 되고요. 여기에서는 세이덴 오니라는 이 꼬마 도깨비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게 좋은 요괴는 아니에요. 예전에도 등장했던 요괴니까 새로 나온 요괴는 아니에요. 도깨비 맵이니까 도깨비들이 나오겠죠. <laughs> 여기도 이제 깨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요. 우리가 이제 별 모으기 미션을 해야 하기 때문에 그 미션들을 다 해야 돼요.
이렇게. 자, 그리고 아마 제가 이 파랑 도깨비 이벤트 맵 공략 영상을 올릴 때는 아마 파랑 도깨비 이벤트가 이미 끝났을 거예요. 근데 이게 오늘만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검정 도깨비, 파랑 도깨비, 빨강 도깨비 이렇게 하루씩 한 다음에 그게 끝나면은 다시 검정 도깨비, 파랑 도깨비, 빨간 도깨비 이렇게 반복해서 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번에 못하신 분들은 3일 뒤에 하시면은 이제 파랑 도깨비 맵을 또 하실 수 있으니까 그때 이 영상을 참고하시고선 플레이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직 2주 정도 시간이 있으니까 조금 널널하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저도 한 2시간 정도 천천히 하니까 벨모으기까지 다 할 수가 있었어요. 자, 다음은 첫 번째 맵의 파랑 도깨비 보스랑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별 모으기 미션을 해야 되는데 지금 한 개가 빠져 있네요. 보너스 구슬 3개 이상 만들기. 보너스 구슬을 만들 때는 그 마이티독이나 아니면 제 오른쪽에 있는 카루라 뭐 저런 애들을 쓰면은, 아니면 이자나미 이런 애들을 쓰면은 보너스 구슬을 만들어주는 필살기를 쓰게 되는데요. 아마 안 갖고 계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그냥 이렇게 거대 뿌니를 만들어서 터트려 주면은 또 보너스 구슬이 나오게 되니까 이런 식으로라도 하는 게 아마 괜찮을 겁니다. 이렇게 보너스 구슬 3개. 3개 정도야 굳이 이런 필살기를 쓰지 않고 그냥 거대뿌니 만드는 걸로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첫 번째 맵에 보스를 깨고 나면은 이제 그 다음 보통 난이도의 맵으로 갈 수가 있는데요. 여기도 똑같이 숨겨진 스테이지를 열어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있는 보스도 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좀 특별한 별 모으기 미션이 있는데요. 어스름족을 사용해서 어스름족의 요괴로 최대 데미지 1000 이상 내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이 도깨비 스페셜 이벤트, 도깨비시간 스페셜 이벤트에서는 여태까지 없었던 별 모으기 미션들이 상당히 많이 등장했어요. 예를 들면 지금처럼 어떤 종족으로 최대 데미지를 몇 이상 내라, 아니면은 어떤 종족만 사용해서 클리어해라, 이런 식의 새로운 별 모으기 미션들이 많이 생겼는데요. 혹시나 일본어를 모르셔갖고 잘 모르겠으신 분들은 제 영상에 댓글로 몇 번 스테이지가 무슨 내용인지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그거를 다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새로운 별 모으기 미션도 생기니까 조금은 재밌어진 것 같기도 해요. 다양한 요괴를 이제 써야 되니까 여태까지 안 썼던 요괴들도 쓰게 되고 그런 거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계속해서 두 번째 보통 난이도의 맵에서 숨겨진 스테이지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숨겨진 스테이지는 스테이지 18에서 플레이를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스테이지 18에서 한 번에 뿌니를 20개 이상 연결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도 KK 브라더즈가 있으면은 상당히 쉽게 할 수 있는데요. KK 브라더즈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형제이기 때문에 서로 다른 뿌니이지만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20개를 연결해라 이런 거는 간단하게 깰 수가 있습니다. KK 브라더즈는 S랭크 말고도 아마 C랭크인가 B랭크 요괴도 있어요. 그러니까 걔네들이라도 있으면은 걔네끼리도 연결을 할 수 있으니까 걔네를 넣고 하시면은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잊지 말고 별 모으기 미션도 꼭 해야겠죠? 별 모으기 미션 하는 게 시간이 조금 오래 걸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여기 숨겨진 스테이지는 스테이지 18을 뿌니를 한 번에 20개 이상 연결하시면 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숨겨진 스테이지 두 번째에서는 인기 없음 이라는 요괴가 등장을 하는데요. 얘는 특별히 새로운 요괴가 아니고 기존에 있던 요괴죠. 왜 이런 요괴들이 숨겨진 스테이지에 등장하는지 모르겠어요. 더 이상 나올 요괴들이 별로 없나? 조금 좋은 요괴를 주지. 자, 아무튼 여기도 이제 또 별 모으기를 해야 되니까 별 모으기를 열심히 해보죠. 자, 이런 식으로 KK 브라더즈는 길게 길게 연결을 할 수 있죠. 그게 좋아요.
네, 다시 KK 브라더즈를 연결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별먹이 미션을 깨야 돼서 조금 이런 것들을 해야 돼요. 조금 귀찮기도 한데 그래도 안 쓰는 요괴들을 쓸 때는 조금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맨날 똑같은 요괴로 와이머니 벌고 스코어 어택하고 이러는 게 조금 지겨웠었거든요. 질리긴 했어요. 근데 이번에 뭐 별모으기 미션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은 재밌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지금 제가 이제 피버 타임에 가려고 일부러 공격을 안 하고 있는 건데요. 피버 타임에 들어가려면 최대한 길게 연결해 주는 게 가장 좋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피버 타임에 많이 들어가기 위해서도 KK 브라더즈를 넣고 하면은 한 번에 길게 연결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또 좋습니다. 그래서 여유 되시는 분들은 KK 브라더즈 같은 요괴를 키우면은 뭐 상당히 쓸 일이 좀 있어요. KK 브라더즈는 아마 드림 룰렛 요괴 뽑기 거기서 나오던 요괴죠. 저도 그 뽑기를 한지 너무 오래돼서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아마 맞을 거예요. 오케이. 자, 피버 타임 3회였나? 지금 다 한 것 같은데 클리어 했겠죠? 하나, 둘, 셋. 다 됐네요. 피버 타임 3회에 필살기 7번 이상 사용해라. 자, 이렇게 해서 두 번째 숨겨진 스테이지도 클리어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맵에서 보스랑 또 싸워보도록 하죠. 여기는 호걸족을 사용해서 클리어해라 이런 게 있네요. 자, 그러면 호걸족으로 파티를 하고 또 잡아보도록 하죠. 자, 호걸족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도깨비 파티가 있잖아요. 그런 요괴들을 넣고 하면은 뭐 쉽게 이길 수 있어요. 그렇죠? 도깨비 대 도깨비. <laughs> 도깨비끼리의 대결. 진짜 많네요. 검정 도깨비 이벤트 맵에서 검정 도깨비를 얻기는 했는데 아직 스킬 레벨하고 필살기 레벨을, 스킬 레벨이 아니고 필살기 레벨하고 그 도깨비 레벨을 올리지 않아서 아직은 파티에 넣기에는 약하고요. 일단은 검정 도깨비 여포를 쓰고 있습니다. 스킬은 검정 도깨비 여포가 더 좋아요.
자, 잡아주죠 이제. 한 번 더. 도깨비끼리 싸우고 있네. <laughs> 가족끼리 싸우는 건가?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그 두 번째 맵의 보스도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 제가 이제 어려운 것 같은 거는 아마 별 모으기 미션들이 이번 이벤트에서는 좀 까다로운 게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음으로 또 가보죠. 자, 여기도 이제 숨겨진 스테이지랑 보스가 있는데요. 여기도 가장 어려운 난이도의 맵에서는 검정 도깨비 이벤트 맵에서랑 똑같이 쓸 수 있는 종족이 제한돼 있어요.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면은 지금 쓸 수 있는 종족이 그래, 플레이 조건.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용맹족, 호걸족, 어스름족, 마괴족 이렇게 네 가지 종족으로만 플레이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런데 지금 우리가 호걸족으로 파티를 바꿨으니까 바로 플레이를 해보죠. 자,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맵에서 쓸 수 있는 종족이 제한되게 되면 우리가 쓸 수 있는 요괴들이 많이 부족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종족별로 다양하게 좀 키워놔야 되는 것 같아요. 원래는 이렇게 뽀로롱족 이런 게 있으면은 그 야마탄, 협팔사 요괴 있잖아요. 그 요괴를 쓰면 되는데 그 뽀로롱족을 쓰지 못하게 되면은 협팔사를 쓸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플레이하는데 조금 어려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종족의 요괴들을 이 기회에 조금씩 키워보세요. 좀 귀찮긴 해요. 귀찮긴 한데 이런 거라도 있어야지 조금 재밌는 것 같아요. 이런 게 없으면은 진짜 맨날 똑같은 파티로만 플레이를 해요. 피니쉬. 이런 거 아니면은 저런 빨강 도깨비 이런 애들도 안 써요. <laughs> 플라티나 도깨비도 거의 쓸 일이 없고. 자, 아무튼 여기는 종족 제한에 맞춰서 파티를 하면 되고요. 자, 그러면은 여기도 숨겨진 스테이지에 가보도록 하죠. 자, 숨겨진 스테이지 세 번째 거는 스테이지 32에서 플레이를 하시면 되는데요. 스테이지 32에서 스코어 65만 점 이상을 달성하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별 모으기 미션을 보니까 어스름족으로 하라고 돼 있어서 제가 어스름족으로 파티를 다시 짰습니다.
이렇게 별 모으기 미션도 동시에 하려면은 한 번에 하기는 좀 힘들 수도 있고요. 아마 별 모으기 미션 따로, 숨겨진 스테이지 여는 거 따로 이렇게 하시는 게 더 편할 겁니다. 저는 이제 지금 별 모으기 미션인 어스름족으로 해라 라는 거랑 그 다음에 숨겨진 스테이지를 열기 위한 스코어 65만 점을 달성하기 위해서 왼쪽에 고저스 대사랑 안쫄 데빌은 공격력 증가 요괴고, 가운데 있는 애 이름이 뭐였더라? 마천왕인가? 아무튼 쟤랑 오른쪽에는 히노신, 각성 히노신 이런 애들은 공격하는 애들이죠. 자, 그러면은 공격력 증가, 또 공격력 증가. 자, 그 다음에 공격. 자, 그 다음에 각성 히노신으로 공격 해주면은 65만 점이 넘겠죠? 원래는 뭐 스코어 증가 이런 요괴를 넣으면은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자, 별 모으기도 다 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스테이지 32를 스코어 65만 점 이상으로 클리어 하시면은 옆에 있는 숨겨진 스테이지가 열리게 됩니다. 자, 그럼 여기도 가보도록 하죠. 자, 여기 숨겨진 스테이지에서는 이제 환마장군이라는 요괴가 등장을 하는데요. 얘는 좀 쓸만한 요괴예요. 자, 그리고 지금 50콤보, 별모으기 미션에 50콤보도 있기 때문에 제가 얘를 또 잡아보도록 하죠. 자, 지금 파티를 조금 바꿨는데요. 50콤보를 하기 위해서 파티를 바꿨어요. 50콤보를 하려면 원래 거대뿌니를 만드는 뭐 협발사, 아니면 거대뿌니 만드는 요괴들, 아니면은 보너스 구슬을 만드는 요괴들, 이런 애들을 쓰면 되는데요. 용맹족이나 호걸족, 어스름족, 마계족에는 그런 요괴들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파티를 지금 이런 식으로 짰는데, 맨 오른쪽에 있는 애는 총남해라고 하는데 총할키? 이런 애예요. <laughs> 정확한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한국판 이름은 제가 이제 거대뿌니를 두 개 만드는 스킬을 갖고 있고요. 두 번째에 있는 애는 그냥 뭐 체력 회복하면서 공격하고, 가운데 있는 콜롬버스는 뭐 지난번에도 보셨겠지만 알을 만들고 그거를 터트리고 뭐 그런 요괴들이에요. 대충 이런 식으로 파티를 짜서 최대한 죽지 않으면서 뿌니들을 연결해주고 거대 뿌니도 만들어주고 해야지 50콤보를 할 수 있겠죠? 자, 지금 보시면은 콤보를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이게 끊기지 않도록 <laughs> 최대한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연결을 길게 하면 안 되고 최대한 콤보가 끊기지 않도록 터트려 줘야겠죠? 거의 다 됐네요. 오케이, 50콤보. 자, 그럼 잡아보죠. 친구가 되려나?
오, 별 모으기도 다 달성했네요. 근데 친구가 되지는 않았네요. 역시 A랭크이다 보니까 한 번에 친구가 되기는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 자, 가장 어려운 난이도의 보스인 파랑 도깨비를 잡아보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종족 제한이 있고요. 여기 별 모으기 미션은 필살기 10번 이상, 그 다음에 한 번에 25개 이상 연결하라고 하네요. 그러면은 뿌니를 우선 25개 먼저 연결을 다 하고요. 25개 연결을 하고 나서 필살기를 10번 이상 쓴 다음에 잡아보죠. 자, 이제 용맹족 파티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 파티를 조금 바꿨어요. 라스트 무사냥을 넣었는데요. 이제 우리가 마무리 공격을 해야 되잖아요. 마무리 공격용으로 라스트 무사냥을 넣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필살기 10번을 써야 되는데 10번을 쓰다 보면은 만약에 라스트 무사냥 같은 애로 필살기 10번을 쓰면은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10번을 다 못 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무사왕 아니면은 뭐 그런 애들로, 좀 약한 애들로 지금 파티에 넣었어요. 자, 25개가 되려나? 몇 개지? 32개. 자, 그러면 한 번에 25개 연결하기는 클리어 했고요. 필살기를 10번 써야 되는데 10번이 되려나? 한 4번, 5번 썼나 지금? 이게 6번, 대충 6번인 것 같아요. 자, 이게 7번인가? 모르겠다. <laughs> 대충 쓰다 보면 10번 되겠죠? 8번, 9번인가? 9번 안 되는 것 같은데 이게 9번인가? 대충 써보죠. 자, 조금 더 기다렸다가 혹시 모르니까 이제 별모으기 미션은 한 번에 해야 되잖아요. 조금 더 기다렸다가 필살기를 최대한 많이 써주죠. 자, 콜롬버스도 써주고. 오케이. 오, 오케이, 오케이. 더 연결을 할 수 있나? 아, 이제 거의 한계인 것 같네요.
자, 한 번만 더 써주고 라스트 무사냥으로 슬슬 마무리하도록 하죠. 자, 그냥 공격하자. 10번 되겠죠? 되는 것 같아요. 다시 또 하면은 귀찮기 때문에 한 번에 하는 게 좋아요. 됐다. 필살기 10번, 한 번에 25개 연결하기까지 다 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이벤트 맵을 전부 다 플레이는 했는데요. 자, 이제 환마 장군을 잡죠. 자, 그러면은 이제 환마 장군을 친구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금방 친구가 된다는 얘기도 있으니까 뭐 해보죠. 지금 이제 파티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스테이지를 플레이할 때 우리가 인기 마누스라든가 얼짱견 같은 요괴는 쓸 수가 없어요. 종족 제한 때문에 쓸 수가 없어서 그런 애들이 없이 좋은 음식만 줘서 친구로 만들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그래 해보도록 하죠. 운에 맡기죠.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거예요. 아마도. 자, 친구 만들기니까 최대한 빨리 잡아줘야죠. 시간을 오래 끌 필요 없이 바로바로 잡아주도록 하죠. 이상하게 콜럼버스 스킬만 쓰면은 조금 끊김이 있어요. 콜럼버스가 <laughs> 조금 무거운 것 같아요. 자, 이 정도면 됐네요. 기다리죠. 자, 과연? 오케이. 자, 이게 소리를 들으면 알잖아요. <laughs> 친구가 되는 소리. 자, 이렇게 해서 여기 파랑 도깨비 이벤트 맵에서 등장하는 환마장군, 숨겨진 스테이지에 등장하는 환마 장군도 친구로 만들었네요. 오케이. 용맹족이네요. 그러겠죠? <laughs> 자, 이 환마 장군이 필살기가 엄청 좋은데요. 지금 이제 제가 필살기 레벨을 한 개 올렸어요. 그래야지 볼 수가 있잖아요. 지금 보면은 필살기가 어떤 거냐면은 보너스 구슬, 제가 아까 얘기했었던 뭐 마이티독이나 이런 애들 있잖아요. 그런 애들처럼 보너스 구슬 4개를 만들어주는 그런 필살기를 갖고 있는데요. 용맹족에서는 얘밖에 없기 때문에 만약에 또 종족 제한이 나오면은 얘를 파티에 넣고 하면은 보너스 구슬 만들기 할 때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환마 장군을 한번 써보도록 하죠. 보너스 구슬을 만드는 필살기들은 이제 별 모으기 미션 같은 거를 할 때 특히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환마 장군은 아마 키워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생긴 것도 조금 뭔가 조금 부족하긴 하지만 그래도 장군답잖아요. <laughs> 자, 그러면 환마 장군을 실제로 써보도록 하죠. 지금 이제 필살기 레벨이 2인 상태에서는 스킬 게이지가 좀 차는데 오래 걸리는데요. 원래 스킬 게이지가 아니고 필살기 게이지가. 자, 필살기 게이지는 원래 뿌니를 13개 정도 터트리면은 한 번에 차잖아요. 근데 필살기 레벨 2인 상태에서는 뿌니를 무려 18 사이즈 짜리를 터트려야지 필살기 게이지가 찬다고 되어 있네요. 근데 이거는 필살기 레벨을 올리면은 점점 줄기 때문에 나중에 필살기 레벨을 올리시면 됩니다. 아니면 이벤트 기간 중에 여기서 좀 더 잡아보세요. 왠지 그렇게 친구가 되는 게 오래 걸릴지 같지는 않아요. 자, 환마장군 연결해보죠. 오케이. 자, 그럼 필살기 써보도록 하죠. 자, 이런 식으로 보너스 구슬 4개를 만드는 필살기를 씁니다. 자, 그럼 잡아보죠. 친구나 되라. 아, 친구는 되지 않았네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이제 파랑도깨비 이벤트 맵에서 환마 장군을 친구로 만드는 것까지 했고요. 이제 한 가지 남았네요. 자, 별 모으기 미션. 별 모으기 미션은 제가 이제 천천히 플레이를 하면서 이미 다 모았는데요. 어제는 검정 도깨비 맵에서 별을 다 모았었죠. 오늘은 파랑 도깨비 맵에서 이제 별 모으기를 다 해서 144개를 다 모았습니다. 자, 아이템을 받아보도록 하죠. 근데 여기는 필살기 비전서는 안 주는 것 같더라고요. 오케이. 뭐 찌릿찌릿 구슬이었나 저게? 아무튼 저거. 필살기 비전서를 주긴 주는데 작은 걸 줘요. 작은 거. 자, 120개 하면은 파랑 도깨비를 얻을 수 있는데요. 저는 필살기 레벨이 이미 7이기 때문에 Y머니로 대신 받습니다. 자, 144개를 다 모으면은 도깨비 구슬 1000개를 주네요. 자, 그 다음에 내일 이제 한 개 남은 빨강 도깨비 이벤트 맵도 플레이하면 되는데요. 그것도 또 하도록 하죠. 자, 그리고 세 가지 맵에서 이렇게 별모으기를 432개 전부 다 모으면은 스킬 비전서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거를 위해서라도 꼭 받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이렇게 파랑도깨비 이벤트 맵을 공략해 봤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